자, 10번. Rather than이 이렇게 단독으로 쓰이면 전치사 취급합니다. 그래서 동사가 나오면 이렇게 해서 ing, 동명사 써야 된다는 거 참고로 알아두고요. 뭐뭐 한다기보다는 오히려니까 빨간 색깔 들어가야죠. 논리 반전이죠. Endeavor to 노력한다라기보다는 오히려. 자, timeless 대 over time이라고 할까? 아, 또는 gradually. 자, 얘는 시간이 지나는 거죠. 시간 해시태그 걸고 뭐야? 무조건 변화야. 시간이 지나면 무조건 변합니다. 우리 오늘 독해에서 나온 게 뭐예요? 얘가 bound 된 거죠. Bounded with time이죠. 시간 내 묶여 있는 거. 시간에 묶여 있다면 시간이 가는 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겠죠. 시간에 묶여 있다라는 건 뭐야? 변화예요. 문화는 변화죠. 항상 변합니다. 나라마다 다 다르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문화는 시간이 지나면서 다 변하게 돼 있어요. 옛날에는 부모님 돌아가시면 3년 장을 지냈는데 지금은 3일이면 끝나죠. Timeless는 뭐예요? 반대말이야. 자, 해시태그 거세요. 불변이라고 쓰세요. Constant야. 일정한 거죠. 초시간적이라, 초공간적이다라는 얘기는 뭐야? 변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물은 100도씨에서 끓는다. 안 변하겠죠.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그래서 timeless는 변함이 없는. 또 어떤 사람은 이 timeless를 영겁의 시간, 초시간이고 영겁의 시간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영겁의 시간이 뭐냐 하면 사람이 죽고 다시 사람으로 태어날 때까지의 시간을 얘기합니다. 한 30만 년 정도 걸린다 그러나? 뭐 기억은 잘 안 나네. 생각할 필요가 없죠. 그죠? 자, 그렇습니다. Endeavor, 노력한다. 그러면 형용사는 놓치면 안 되잖아. 가치 판단이니까. Timeless를 하지 않는 게 들어가면 되겠죠. Rather than이 있으니까 반대말. 자, 뭘 가지고? With는 조건이죠. 그쵸? 조건입니다. 놓치면 안 돼, with 다음에는. 근데 형용사가 있죠. 지속적인. 그러면 blank는 지속적이지 않은 게 들어가면 되겠죠. 그쵸?
많은 소설가들은, 자, 이거 cater to 별표하세요. 원래 cater가 음식을 이렇게 제공하는 사람을 cater라고 합니다. 그런데 cater to 기대 따위에 부응하다라고 쓰세요. 기대에 맞추는 거야. 부응한다는 거. 현대 독자들의 어떤 취향일까? 근데 who 있잖아. 아니, 관계대명사가 나오거나 분사가 나오면 또는 형용사가 나오면, 그쵸? 다 앞에 있는 말 꾸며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뒤에서 그대로 paraphrasing 가면 되잖아. Changing signal이 없다면. 그러니까 얘는 책을 한번 읽고 그 다음에는 그 책을 버리는 거 paraphrasing. 이렇게 들어가면 되죠. 현대 독자의 취향은 어떤 거야? 지속적인 가치가 없고 변하고 timeless가 아니고 한 번 읽고 버리는 거야. 그러면 이건 오래 가는 거예요? 아니면 순간적인 거야? 오래 가는 건 아니죠. 정답 B번. 이 flee가 신속히 달아나다. 좀 빠른 느낌이잖아. 그래서 fleet 이렇게 쓰면 신속한이란 뜻도 있고 함대라는 뜻도 있죠. 신속한. 그러니까 fleeting은 뭐야? 휙 지나가는 이야. 휙 지나가는. 그래서 일시적인. 일시적인 화살표하고 그래서 덧없는 거잖아. 덧없는. Savory는 savory. 뭐가 먹다죠. 먹고 나서 say 말하는 거야. 뭐라고? 맛있다고. 그래서 맛있는이고. Immoral은요. 모랄이 도덕이니까 비도덕한 화살표하고 음란한이라고 쓰세요. 목사가 바람피고 그러는 거예요. 알았죠? 비도덕적 행동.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얘기 많이 듣잖아. 비도덕적 행동으로 인해서 이 얘기는 음란한 행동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